내가 이제 노래 불러줄게. 전화번호가 바꿨어요, 아버지.
아버지 왜 바꾸셨어요?
아니 전화기 이제 오래됐으니까 하나 새로운 걸로 하나.
들어봐.
당신뿐이고 그래서.
막 서라운드로 들리네.
아버님하고 잘 어울리진 않는 것 같아.
다 당신 아들 뿐이야.
아버님 전화 아닌 줄 알고 끊는 거 아니야, 사람들?
그러니까 할아버지 언제 이렇게 트로트로 바뀌셨어 취향이.
가곡 좋아하셨잖아요, 가곡.
아니 이제
응.
이제 들으면 너희들이 이제 전화를 걸면 너뿐이다 그런 내용이니까.
가사가 좋으셔서.
가사가 좋아서 이걸 했어.
가사가. 응.
너뿐이다. <laughs> 당신뿐이다.
커도.
어?
나 이제.
아우 이건 되게 그.